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어, 제가 사용하는 이 찌와 왜 이 찌를 사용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제가 사용하는 찌는 어, 갈대 부들찌가 많고요. 어, 옛날에는 오동나무나 뭐 그런 나, 나무 재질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 제가 이렇게 갈대나 부들찌로 지금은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제 같은, 지금 뭐 제가 가지고 있, 있는 찌가 지금 동생한테 저번에 한 칠십 개 나눠줬는데도 지금도 가지고 있는 찌가 아직도 한 이백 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요 찌들은 지금도 제가 사용하는 찌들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제가 사용을 해요. 옛날 찌들인데 지금도 제, 제가 사용을 합니다. 지금 요, 이런 찌들도 나온 지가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찌들입니다. 옛날에 나왔던 찌들이에요. 근데 이 시골 쪽에 이 옛날 그 낚시 가게들 가면은 재고들이 남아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 가면은 혹시 제, 이제 제 필요한데 이제 그 빠져있는 찌 그런 거 있으면은, 예, 요런 찌들이 있으면은, 요렇게 생긴 찌가 있으면은 지금도 몇 개씩 더 구입을 합니다. 요런 찌들. 왜 요런 찌들을 좋아하냐면은 요게 옛날에, 어, 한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정도 됐죠. 예. 이십 년 전에 그때쯤 나와서 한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예, 판매를 하던 그런 찌들입니다. 근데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판매가 됐을 거예요. 근데 그 후로는 이제 옛날 찌고 새로운 찌들이 자꾸 나오면서 지금은 이제 이런 찌들이 잘 안 나오는데, 요 찌는 제가 이렇게 시골 같은데 이렇게 낚시 가게, 낚시방 다니다가 요 찌가 보이면은 지금도 이렇게 몇 개씩 구입을 합니다. 근데 요 찌는 왜 제가 구입을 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강낚시, 댐낚시, 양어장, 어, 유료낚시터, 저수지, 저는 이 모든 낚시를 다 다니고 손맛터 뭐 이런 데까지 낚시를 다 다니면서 오직 이 한 가지 세팅 갖고 전부 낚시를 합니다. 어떻게 낚시를 하느냐, 이게 지금 맞춰진 게 내림낚시 채비처럼 맞춰져 있어요. 어, 이 미끼를 달면은 미끼, 미끼 무게로 이렇게 내려가서 바닥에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뜨게끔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비를 이렇게 보면은, 예, 이 위쪽에 이 편납 홀더가 있고요. 여기 제일 무거운 편납 홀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링으로 이렇게 분할로 나눠서 이 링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게 이런 채비로 제가 이제 채비를 세팅을 해서 기본 채비를 맞, 맞출 때, 어, 어디에다가 맞추냐면은 찌 맞춤을 할 때 한 요 정도에다가 편납을 맞춥니다. 그리고 링을 하나 끼면 요만큼 들어가고, 링을 하나 끼면 요만큼 들어가고, 링을 하나 끼면 요만큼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맞춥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렇게 수심, 수심 체크할 때 이렇게 어분을 크게 답니다. 단단하게, 돌덩어리처럼 단단하게 크게 달아요. 그래야지 그 정확한 수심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심을 딱 알고 나면은 그 수심에서 이제 그 바닥, 그 수심까지 수심을 맞춰 놓고 거기서 이제 한 오에서 양어장 같, 양어장이나 이 유료터 같은 데서는 바닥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뜨게, 예, 그렇게 그 위에 걸 맞춥니다. 이렇게 찌, 이렇게 찌꼬지가 있죠? 이렇게 찌꼬지를 바닥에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뜨게 맞춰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상 끌고 내려가지 못할 정도 크기의 어, 이 밥을 달아줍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살짝 떠 있죠. 예. 어차피 유료 낚시터에서는 낚싯대를 많이 안 피잖아요. 많이 펴봐야 보통, 보통 다 두 대 피고 하는데, 많이 피는 사람은 세 대 피는 사람도 있어요. 두 대, 세 대 정도까지는 얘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조금씩 움직인다고 해서, 예, 그 뭐 낚시하기 어렵고 그런 상황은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예, 저는 그렇게 낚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강이나 이제 댐이나, 어, 이제 저수지 같은데, 이렇게 계곡형 저수지 뭐 그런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바닥에 바늘이 땅에 이렇게 살짝 닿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살짝 닿게. 그래서 여기다가 화장지를 감아서 요, 여기 맨 밑에 부분에다가 화장지를 감아서 이렇게 처음에 수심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뽕돌을 집어줍니다. 이게 이렇게 떠, 떠 있는 것만큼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갈 정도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뭐 지포, 지포 뽕돌을 달아, 짧은 데 같은 경우는 한 지포 정도만 달아줘도 되고요. 어, 좀 이제 수심이 깊은 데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삼 미터 권이다 그러면은 B뽕돌 하나 정도. 예, 그러면은 이 바늘이, 바늘과 그 뽕돌이 달린 무게 때문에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갑니다. 바닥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닿아요. 그리고 이제 댐 같은데 뭐 수심이 삼 미터 이상 되는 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비 뽕돌이나 삼 비 뽕돌, 예, 그 처음에는 이제 한 개를 달아보고 이제 그 바닥에 내려가는 걸 보고 이제 그래도 가, 너무 가볍다, 바닥까지 안 내려간다 할 때는 비뽕돌을 하나 더 달고 뭐 이런 식으로 뽕돌을 한 개 더 달고 뛰고, 예, 그런 그렇게 간단한 채비로 만능 채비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뽕, 이 뽕돌을 다, 다 띈 상태가, 상태로 낚시를 하면은, 예, 손맛터나 양어장, 예, 그리고 이 유료 낚시터, 이렇게 중국 붕어, 예, 이제 그런 고기를 잡 있는 낚시터에서는 그런 채비로 응용을 합니다. 뽕돌만 띄워주면은, 예, 바로 바닥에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가 떠버리니까, 예, 그런 채비로 운영을 해줍니다. 왜, 그래서 이제 이 떡밥이 풀리면은 떡밥 무, 요만큼에서 떡밥 무게로 요만큼을 끌고 들어갔는데, 요만큼 끌고 들어갔어요. 근데 물 밖에 요만큼 나왔습니다. 근데 이 떡밥이 이렇게 풀리잖아요. 풀리면은 또 한 두 마디 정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 내 바늘에 떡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걷어서 떡밥을 또 갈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낚시를 할 때 내 바늘에 떡밥 풀린 것까지 정확하게 계산을 하, 하면서 낚시를 하는 거죠. 바늘에 떡밥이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까지 눈으로 보면서 낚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료터나 이 양어장, 예, 그런데 손맛터 같은 경우에는 밥도 좀 묽게 묽게 달고, 예, 안에 들어가서 잘 풀리게 묽게 묽게 달고, 바늘에서 이 큰 덩어리가 떨어질 때 이렇게 찌가 올라와서 그걸 눈으로 다 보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편한 낚시입니까? 그러니까 예민한 채비니까 중국 붕어가 이렇게 흡입을 해도, 약하게 흡입을 해도 찌가 이 빠른 속도로 한 마디 정도가 빨리 올라오기 때문에 챔질하면은 입에 탁탁 걸리는, 예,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죠. 예. 근데 이제 바닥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왜 그렇게 낚시하냐, 찌맛없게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 취향이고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그, 제, 제 스타일에서, 예, 이렇게, 아, 저거는 괜찮은 것 같아 하는 그런 부분만, 예, 이렇게 뽑아다가 뽑아다가 쓰시면 됩니다. 예, 똑같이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이렇게 양념이 되는 좋은 것만 이렇게 뽑아다가, 예, 본인 스타일로 만들어서 쓰면 됩니다. 예, 낚시는 누가 이렇게 하니까 나도 똑같이 한다, 그게 낚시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이렇게 해도 나는 이렇게, 예, 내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뭐 당신은 그렇게 하는데 나는 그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 사람의 스타일 중에 어, 저거는 괜찮은 것 같아. 저거는 내 스타일에다가 한번 접목을 시켜볼까? 내 스타일, 저거는 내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예. 낚시는 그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저, 그 낚시 잘하는 그 고수들의 이 요것저것을 뽑아다가 내 스타일로 만들어서 내 스타일이 더 빛나게 만들면 됩니다. 네, 제 스타일은 그래요. 저는 이 찌를 새로, 새로 맞추고 뭐 이런 걸 되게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굵은 줄, 굵은 줄에다가 이 안 끊어지는 채비를 사용을 하는 거는 대물 낚시를 붕어 낚시하면서 향어, 잉어 막 대물들도 그냥 막 끌어낼 수 있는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능 채비로 만든 게 예, 제 채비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제 스타일에는 가장 좋은 만능 채비다. 강에, 강에 가면 뽕돌 하나 달고, 양어장 가면 뽕돌 하나 띄고, 내림채비로 그냥 쓰고, 예, 그렇게 특화된 찌를 제가 이, 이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 유속이 있, 있는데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물이 깊은 댐에 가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양어장 가서 또 이 중국 붕어의 그 예, 약은 입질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이 향어나 잉어나 얘들이 큰 애들, 구십이 넘어가는 애들은요, 이 강에서 낚시를 해보면은 입질이 아주 예민합니다. 그 꼭 피라미 입질같이 예민해요. 이래 보면은 딱 요, 요, 요만큼만 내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요만큼에서 깜빡 깜빡 그래요. 불과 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예, 그 정도로 미세하게 깜빡 깜빡 합니다. 근데 그거 찌를 이렇게 유심히 자세히 봐보면은 절도가 딱 있어요. 깜빡 하는데도 딱딱 끊어지는 절도가 딱딱 있습니다. 깜빡 깜빡 하는데 절도가 딱 있어요. 그거는 긴장 바짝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때는 정말 이 기록적인 고기가 내 밑에서 입질을 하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큰 고기가 들어오면은요, 붕어들이 막 이런 거 삼십이, 삼십사 이런 애들이 막 찌를 쫙쫙 올리면서 밥을 먹다가도 걔네들이 딱 들어오면은요, 입질 딱 끊어집니다. 입질 딱 끊어지고 갑자기 찌가 피레미 입질처럼 깜빡깜빡 그래요. 그러면 그 고기를 내가 잡아내든가 아니면 그 고기를 땡기다가 떨어져서 쫓아내든가, 네, 그래야 붕어 입질이 다시 들어옵니다. 그 큰 애들이 빠져야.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기록적인 고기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긴장 바짝 하고 깜빡하는 것 정확한 타이밍에 딱 채면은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깜빡깜빡 한 몇 번 하는 걸 딱 보면은 두 손을 낚싯대 딱 잡고 일어, 일어나면서 챔질할 준비를 하고 딱 잡고 한 방에 빡 챕니다. 채면서 낚싯대를 무조건 사십오 도 이상 처음에는 세웠다가 한 사십오 도 정도 딱 유지를 시켜줍니다. 낚싯대 부러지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장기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얘를 끌어내는데 오 분 걸릴 수도 있고 십 분 걸릴 수도 있고 막 그래요. 이 무식하게 생긴 이 초경질대 가지고도 그래요. 근데 일반 붕어대가 가지고 제압을 하는 거는 보통 사십 분에서 한 시간, 한 시간 한 이십 분 그 정도 걸립니다. 한 칠, 팔십 담아 가지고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 다른 분들 이렇게 붕어 낚시 하다가 잉어 잡을 때 보면은 한 마리 잡고 아주 팔 아파 죽을라 그럽니다. 예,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근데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여러분들도 이제 초보자분들은 아마 제 영상 이렇게 낚시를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서 어, 제 영상을 중간중간 한번 이렇게 봐보십시오. 그러면은 처음에는 와닿지 않, 않았던 게 나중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와닿는 걸 느낄 거예요. 아, 나도 이, 이런 경험을 하네. 나도 똑같은 경험을 또, 하, 또 하네. 예, 그렇게 이렇게 본인이 경험을 할 때 이렇게 본인한테 와닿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그 영상을 지난 거라도 한 번씩 이렇게 봐보십시오. 그 당시 한 번 들었을 때는 몰랐던 게 나중에 이렇게 낚시를 몇 번 다녀보고 똑같은 상황을 이렇게 한번 본인이 겪어보고 나면은 예, 그런 게 이렇게 와닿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정통찌 스타일은 물이 흐르는 데서는 제가 낚시를 하, 해보니까 이 바늘만 땅에 닿게 하잖아요. 물이 흐르는데 뽕돌이 땅에 다 있어도 이 찌가 이렇게 자빠지, 자빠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늘만 이렇게 딱 닿는 상황이, 바닥에 닿는 상황에서 이렇게 살살살살 바닥으로 끌고 가다가 돌멩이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돌멩이에 그 떡밥이 걸려서 더 이상 안 떠내려갑니다. 강에서. 그러면 이 찌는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다가 고기가 입질을 하면은 바늘, 바늘만 살짝 다 있는, 땅에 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입질을 하면은 쫙 올라옵니다. 붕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누워 있다가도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나와 있다가도 대각선으로 이게 쫙 올라와서 탁 자빠집니다. 붕어는. 예, 그렇기 때문에 입질은 웬만큼 물이 흐르는 데서는 예, 입질 파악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강에서. 아주 그, 뭐 이렇게 급류가 지나가는 데는 뭐 끝보기 낚시를 해야 되지만은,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도는 자리, 예, 그런 자리는 웬만하면은 그 낚시가 다 가능하니까, 예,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댐 낚시 가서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이 채비 하나로, 그래서 저는 이 채비를 만능 채비다 이렇게 생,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만, 그 손맛터, 유료낚시터, 강, 댐, 저수지, 그리고 저기 그 수초 많은 수초 구멍치기, 모든 낚시를 이 채비를 가지고 다 합니다. 만능 아닙니까? 만능 채비. 이제 만능 채비 될 때 간단합니다. 저는 이, 이 채비에다가 뽕돌만 달았다 띄었다. 예. 그러면 만능 채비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요 밑에 부분에다가 뽕돌 꺼내서 뽕돌 하나 다는 만큼 이제 그 채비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강낚시용, 댐낚시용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B뽕돌, 뭐 이비 뽕돌 뭐 이렇게 달 때도 있, 이제 수심 깊은 데는 그렇게 달 때도 있고요. 예. 제 스타일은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어, 이 낚시 배우시는 분들이 어, 제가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거를, 예, 시행착오를 좀 줄이면서 좀 이렇게 좋은 점을 하나씩 이렇게 뽑아다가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아, 저 부분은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 그거 하나 이렇게 빼다가 사용을 해 보십시오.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요즘 이제 날씨가 더워서 지금은 이제 밤낚시 계절이죠. 비가 올 때는 이제 수온이 내려가면은 낮낚시도 또 잘 되는 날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비가 이제 적당히 와야 낚시를 하지, 너무 많이 오면은 폭우 속에서는 위험하니까 낚시하지 마시고, 네. 예, 더운데 늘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